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 간편하게 참여할 수 있는 링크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 클릭하셔서 무료 정보방 입장하시면 되십니다. 안녕하세요. 차트 손오공입니다. 오늘 갑자기 퍼센트지 25%, 24% 빠진 코인들이 있었죠. 바로 넴 웨이브 코인입니다. 뭐 어떤 내용 때문에 갑자기 이런 코인 급락이 나오게 됐을까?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도 평균적으로 안정적인 가격 유지하고 있고 다른 코인도 빠지는 게 없는데 유일하게 이 두 코인만 갑자기 20% 넘게 빠졌습니다. 계속 정보를 들어가 보면 별다른 내용 없고 고객센터 공지 내용을 가봐도 아무런 내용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국내 투자만 보시는 분들은 이 코인 갑자기 왜 빠졌지? 이게 세력들이 던지는 건가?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떨어진 이유 한번 살펴보고 오겠습니다. 떨어진 이유 다른 건 아니고 바로 공지 나왔었죠. 12시에 공지가 나왔었는데요. 웨이브 넴 상장 폐지, 어디서? 바이낸스에서 미국 1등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를 결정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하락으로 빠지고 있는 거고, 미국 1등 거래소에서 발표가 됐기 때문에 국내 거래소에서도 조만간 발표가 나올 수 있다. 하지만 아직은 안 나와 있는 상태니까 이 정도만 빠졌지만, 예를 들어 공지가 뜬다고 하면 현재 가격에서도 하락이 추가적으로 더 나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가장 고점에 계신 분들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7만원대 가격에도 잡고 계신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상장 폐지가 된다는 건 결국 휴지 조각이 된다는 이야기고요. 넴 또한 마찬가지로 현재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인 900원대 머물고 갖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런 부분도 상장 폐지가 된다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이 넴도 277등 그리고 웨이브도 302등에 되는 코인들인데, 최근에 상장된 코인들은 오히려 이 코인들보다도 순위가 낮은 코인들이 업비트에 3개나 상장이 되었습니다. 그것도 연속적으로요. 어떤 것 때문이냐? 7월 달에 발표돼서 이제 실행되는 투자자 보호법, 이제 코인도 투자자 보호를 하겠다. 그렇게 되면은 투명하게 공정하게 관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처럼 무분별한 상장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지금 최대한 많이 상장을 시켜서 거래량을 뽑아내면서 업비트에서 거래를 올리는 거로밖에 안 보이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 그리고 코인이 버티면 언젠가 올라가겠지 하는 것들은 사실상 이 위에 지금 비트코인, 이더리움, 웨이브처럼 순위권이 높은 코인들 이야기고요. 언젠간 올라갈 수 있다는 희망을 갖는 건 사실상 이런 잡코인들, 100위권 밖에 있는 코인들은 언제든 이렇게 상장 폐지가 되어도 이상하지 않은 코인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좀 착각하시는 것들을 확인을 좀 시켜드리고 싶었던 게, 이런 잡코인들에 물리시니까 나는 기다리면 언젠가 오르겠지, 그리고 이런 잡코인에서 하방이니까 난 지금 들어가면 이 코인 언젠가 올라갈 거야 하고 가져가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거기서 수익 보시는 분들은 정말 극소수입니다. 극소수. 여러분들께서 현실을 깨달으셔야 되는 게, 이런 코인들은 상장 폐지가 언제 되어도 이상하지 않기 때문에 괜히 잘못된 투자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금 날리실 수 있으시니까요. 절대적으로 이런 위험한 투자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지금 하방으로 계속 변해가는 코인들, 결국엔 아무런 공지 없이 상장 폐지 한 번이면 다 사라질 위험한 코인들도 있기 때문에 코인 투자하실 때 기본적으로 이런 부분들은 구별하시면서 들어가셔야 여러분들 자금 안전하게 좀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투자 부분에 한해서만 볼 수 있는 자료들이 또 제한적인 부분들도 분명하게 있습니다. 해외 자료랑 연동이 되면 좋겠지만 업비트 자체에선 그런 연동을 시켜주지 않고 직접 자료를 찾아보시면서 확인하셔야 어떤 이유 때문에 떨어졌고 내가 어떨 때 매도를 하셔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무분별한 국내 투자에만 너무 몰두하지 마시고 해외 자료나 내용들도 살펴보면서 투자하시면서 소중한 자금 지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떨어져 있는 상황, 만약에 혹시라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지금이라도 대응을 하셔야 될 때입니다. 공지 나오게 되면은 지금 가격에서도 훨씬 더 무분별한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건 7월 전에 상장 폐지 종목들 몇 개 더 나오실 수도 있습니다. 특히나 이 시가총액 낮은 코인들 갖고 계신 분들은 꼭 그래서 정리하실 수 있으실 때 안전하게 손해 덜 보실 때 정리하시고, 위에 상단에 번호로 남겨주시면 이런 네미나 웨이브 빠르게 나오는 정보들 그 누구보다 국내 투자자분들 중에서는 누구보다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움드리겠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드릴 테니까요. 문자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 잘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에 응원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불장이 코인으로 돈 벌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의 장일 수 있습니다. 이번 불장은 다른 때와 다른 ETF 승인 호재 및 코인 세금 유예가 될 수 있는 마지막 비트코인 반감기일 수 있기 때문인데요. 세금이 붙고 비트코인 반감기가 점점 줄어들면서 사실상 기회의 불장이 이런 코인장이 몇 번이나 더 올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적어도 가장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장은 이번 2024년이 마지막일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꼭 집중하셔가지고 여러분들 따라하셔서 졸업하시면 좋겠고요.
차트 손오공의 코인 졸업스쿨 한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졸업이란 뜻 좀 생소하실 수 있는데, 이 졸업이라는 건 다른 게 아닌 말 그대로 더 이상 하지 않는다, 끝을 맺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텐데, 코인의 끝을 맺기 때문에 말 그대로 코인을 하는 이유 가장 큰 첫 번째 뭐죠? 돈이죠. 재밌어서 하시는 분들도 물론 가끔 있을 수 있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돈이 돼야 재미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돈을 졸업한다 라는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에 만족할 만한 내가 수익 금액을 얻어 졸업하는 것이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거는 저희가 100% 다 무료로 해드린다고 제가 여러 번 강조해서 말씀드렸죠. 저는 이미 졸업할 만큼의 자금을 벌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졸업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의 돈을 벌어서 좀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한 100분 정도, 100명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100명 정도, 제가 목표하는 금액도 100억 정도. 100억을 버시는 분들이 100명 정도는 좀 나와서 졸업할 수 있도록 제가 100% 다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손잡고 저 믿고 따라오셔서 수익 금액만 챙겨가시면 될 것 같고, 비트코인 반감기 2012년에 한번 왔었고 16년, 20년도에 4년마다 꼬박꼬박 왔었습니다. 이런 세 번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로서는 정확하게 2024년도 무조건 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말씀드렸고, 비트코인 1억 가기 전부터 3천만 원까지 떨어져서 4천만 원대 유지할 때부터 반감기 오면 어차피 1억은 무조건 돌파할 거다라고 말씀드렸고, ETF 승인이 나고 나서 이후에는 1억 4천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잠시 떨어졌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는 생각하실 필요 없이 1억 4천까지는 돌파할 수 있는 장이다. 그게 바로 2024년에 코인 세금 유예가 되고 비트코인 불장에 반감기가 도래하면서 ETF 승인까지 겹쳐서 슈퍼 호재, 말 그대로 메가 불장이 온 장이기 때문에 가능하다. 그래서 집중만 하시면은 다른 때와 다르게 확실하게 큰 돈을 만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수 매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떤 종목이든지 내가 이미 올라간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과 밑에 아직 떨어져 있는 올라가지 않은 상태에서 매수하신 분들과 갖고 보유할 수 있는, 버틸 수 있는 힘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밑에서 매수하신 분은 아무리 올라갔다 떨어져도 본전이기 때문에 난 기다리면 되지 하겠지만, 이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는 순간순간마다 아, 이거 지금 손절해야 되나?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걱정되기 때문에 이 매수 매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상승 테마 순서, 이따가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설명드릴 거지만 상승에 대한 테마 순서도 잘 기억하고 있으셔야 됩니다. 비트코인이 올라갈 같이 올라가는 알트코인이 있고 비트코인이 올라갈 때 횡보하는 알트코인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건 어떤 상황에도 올라갈 수 있는 알트코인들을 먼저 테마 순서를 알고 잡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예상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졸업 예상 시나리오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 이 밈코인, 페페코인이라든지 시바이누, 그 다음에 시노키 이런 밈코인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투자 금액을 예시로 들어 저희 구독자분께서 3천만 원을 시작했을 때 밈코인으로 최소 10배 이상은 수익을 보게 만들어 드려서 3억이 달성이 됩니다. 그래서 3억 가지고 다시 한번 AI 코인, 지금 뜨고 있는 AI 코인들에 투자를 해서 5배 이상 수익을 보게 되면 15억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총액 1조 원 이상의 무거운 시가총액 코인들을 매수해서 15억으로 7배 수익을 보게 되면 105억으로 졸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여러 가지의 코인을 복합적으로 막 잡고 매수하실 필요 없이 정확한 종목 딱 3개만 골라서 잡게 된다고 하면은 3천만 원으로도 105억을 만들 수 있는 게 바로 코인 시장입니다. 이게 터무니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실제로 여러 가지 사례가 나오고 있죠. 500만 원 가지고도 100억을 만드신 분들도 나오고 300억 만드신 분들도 나옵니다. 코인 시장에서는 가능한 일이에요. 그리고 이번 불장 때 기사로도 계속 나오고 있지만 비트코인 1억 달성 이후에 하루에도 100만 장자가 1000명씩 쏟아져 나온다. 코인 부자들이 쏟아져 나온다. 저희라고 안 되시라는 법 없습니다. 누구든 정확하게 투자만 하시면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번 졸업 코인 시나리오, 제가 짜놓은 예상 시나리오를 통해서 졸업하시는 분들 꼭 분명히 저희 구독자분들께서 나올 거라고 의심치 않고 있고, 위에 제가 지금 여기 적어드린 번호, 이쪽 번호로 7 졸업 문자, 7 졸업 문자 남겨주시면은 100억 이상의 수익을 볼 수 있는 고급 정보들 전부 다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카톡방 오픈해 드릴 건데 1000명 이상 있으신 카톡방이고요. 여기서는 저희 구독자분들 1년, 2년 넘게 꾸준하게 정보 받아가시면서 있으신 분들 있습니다. 저희가 이분들께 단 1원도 수익 받다고 돈 요구드린 적 단 한 번도 없고요. 오셔서 직접 물어보시면 압니다. 단 한 번도 없고, 다만 저희가 요구드리는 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응원의 댓글에 그냥 응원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응원이라고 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고, 여러분들께서는 7 졸업 문자 남기셔서 도움 받으시고 수익 전부 다 가져가셔서 이번 코인 불장 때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졸업하시는 분들 최대한 많이 나오길 정말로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